하노이 이모 오늘은 냄 먹으러 왔어요. 이 냄은 정통 냄이 아니고요. 꽃게 그 살하고 새우 이런 게 좀 많이 들어있어요. 이게 유명해서 CNN 방송국에도 이게 나갔고 유명한 집이래요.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고 이야기할게요. 이 냄집은 집이 1층은 조금 작고요. 2층은 없고 바로 3층으로 연결돼가 있는데 그냥 집은 이렇게 그냥 보통 정도 점수를 줄 수 있고요. 음식은 최고예요. 여기 보니까 또 CNN에도 나갔네 보니까. 그래서 이 음식점이 아주 유명한가 봐요. 근데 한국 사람들이 잘 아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런데 베트남 사람들 사이에서는 아주 유명한 곳이고, 여기 식당은 보니까 메뉴가 냄 꾸어베, 꾸어베가 꽃게거든요. 그래서 꽃게 냄 팔고요. 그리고 여기에 분짜 돼 있어요. 메뉴가 딱 두 가지뿐이에요. 그리고 음료 있고요. 이 집에 메뉴가 원래 작으면 음식이 맛있잖아요. 오늘 기대해 볼게요. 여기 메뉴판에 보니까 이 식당 이 네모넴 만드는 게 2003년부터 생겼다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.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벽에 보니까 냄봉, 냄봉이란 말이 네모란 뜻이거든요. 근데 우리 보통 전통 냄은 길쭉해요. 근데 얘는 좀 네모로 나오고요. Đầu tiên이라고 적혔죠. 그러니까 하노이하고 호치민에서 처음으로 생겼대요, 이게. 그리고 옆에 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꽃게, 작은 꽃게로 사용하지 않고 꽃게 큰 거 있잖아요. 그거를 사용했다고 적혀가 있고, 그리고 냄 그 피는 굉장히 바삭하고요. 느끼하지 않다고 이게 강조해놨네 보니까. 음식 기다리는 동안 너무 더워서 물을 하나 시켰거든요. 근데 나는 이게 빨대가 이거 대나무인 줄 알았어요. 알고 보니까 이거 종이네요. 보니까. 그래서 베트남에도 최근에 커피숍이나 이런 식당에서 플라스틱을 좀 사용 안 하고 종이로 사용하는 데가 많이 생겼는 것 같아요. 나 깜짝 놀랐어요. 이거 대나무인 줄 알고.
진짜 고기가 많이 들었고요. 그 피가 바삭바삭하네요. 맛있어요. 일반 냄하고 좀 다르긴 하네요. 분짜 먹어볼게요. 이게 분이고요. 소스에 넣고 여기에 짜예요. 동그랗게 생겼는 거 이거 돼지고기라는 게 짜거든요. 분짜 짜 먹어볼게요. 그리고 야채도 좀 넣고. 이 집에 야채가 엄청 싱싱하고요. 고기도 다른 집 고기하고 다르긴 달라요. 이 집에 메뉴 두 가지만 하는 이유가 있어요. 깨끗하게 놓고 추천드려도 되겠어요. 오케이. 자, 맛있게 먹었냐고 종업원이 물어보네요. 그래서 제가 쫙 했어요. 오늘은 냄 2개, 분짜 1개 하니까 27만 1000동이에요. 그러니까 2인분인데 엄청 배부르게 먹을 수 있고요. 한 한국 돈으로 15,000원 정도 돼요. 오늘 잘 먹고 갑니다.